근데 둘이 어떻게 로맨스 찍으러 간 거 아니야?
응.
그러면 내비둬야지.
냅둬, 냅둬.
오빠 근데 왜 이렇게 입술 튀어나오면 여기까지 튀어나와? <laughs> 맨날 이렇게 잡아 당기고.
내 마음이 그런가 보지.
<laughs> 왜 코 끝까지 튀어나온 거야? 미니스 <laughs> 이거 잡으라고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여기까지 튀어나와.
아, 네 눈에 잡힐 생각은 없어.
<laughs>
아, 요즘 살살 때려.
알았어, 판체타 기대할게요.
야, 근데 이 김이 오히려 아니, 그 좋은 김 아니겠니?
별로야? 돌김이지 그냥.
아, 먹여주려고 또?
응, 줄라고.
자기야.
진짜.
우아차.
<laughs> 오빠는 진짜 착한 동생 만나서 뭐라도 얻어먹는 줄 알아.
야, 진짜 언제 포항에서 이거 먹겠냐?
그래. 내 엄마 싸갈머리 없어 보여도 내가 오빠 얼마나 챙겨준지 알아?
아, 너희들은 그 좀 잘못돼 있어.
아니야.
잘못돼 있어.
또 종 셋 다 다른 거 봐. 막걸리
미친다, 진짜.
결국에
진지하게.
아니, 결국 남은 건 셋?
이래, 결국.
셋 다 주종 다름. 100%야, 100%야. 나 100%야.
오빠, 아, 오빠가 대전러구나.
관상이 하나팬이야.
하나 팬이에요?
보살이잖아. 보살이잖아. 아니, 이 오빠 말고 나 PD님.
아, 너 집에 간 줄 알았어.
야구 팬 있어요?
이 오빠는 팬 없어.
가기가 쉽지가 않아.
근데 왜 이렇게 분위기가 안 좋아졌지? 뭐지?
안 좋아졌나?
아니에요. 너무 좋았어요.
저는 좋은데.
그래?
아,
좋아, 좋아.
그래서 잘해보기로 한 거야?
어, 결론을 봐야지.
그걸 니들이 알 이유도 없고.
왜 우리가 주선자인데?
아니, 그러니까 그 적당히 해주는 게 그렇지. 뭐 우리가 알 이유는 없지.
그래.
뭐 해피엔딩은 없다?
근데
한잔요. 얼굴 보니까 아닌 것 같다.
좋았으면 좋겠어요.
짠.
야. <laughs> 디.
여기에 근데 어깨를 이렇게.
이거 약간 flirting이거든, 이거. 아까?
너 금색 그거 하고 갔어?
아니.
아니야.
아니 근데 아니 나는 하고
아, 갔다 와. 언니들 이거 못해. 이거 내리려고 해도 이거 힘들거든, 이거. 지금 승모근 바짝 올라와서 힘들어, 이거.
나도 매력적으로 수도 있지만 나
어. 응. 그래서 어떻게 했어? 어떻게 했어? 잘 된 게 만개.
뭔 말이야, 그게?
매력적이었다고.
저희는 해결할 수 없는 과제가 있어서.
거리?
아니, 뭐 그것도
너 네가 모르는 과제가 있겠.
아, 우리가 한테 말할 수 없는 그런 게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야, 이성적으로 이렇게 할 때 해결할 수 없는 무언가가 있다?
아니 뭐 그런 건 아니고
뭔 소리야.
좁혀질 수 없는?
난 그렇게 생각 안 해.
그냥 저
그리고 만약 네가 있다면 그거 나한테 얘기해야 된다고 생각해.
근데 너무 웃긴 게 밑에도 카메라 겁나 많잖아.
왜냐면 얘들 지금 좋아가지고
근데 그 앞에 다 말했을 거 아니야.
안 했죠.
그런 얘기 하는 거니까.
아, 근데 그게 뭔가 해소되지 않는 그런 게 있구나. 그 거리를 떠나서도.
그러니까 해소 안 되면 그냥
입 막으러 왔어. 시끄러워가지고. 맥주 좀 주시겠어요?
아니 그
그래서 뭐 어쨌다고? <laughs> 나 궁금해서 왔는데.
그게 이제 거리가
도대체 결말을 들을 수가 없어.
가까우면은 해소될 수 있을 것도 같은데.
사랑으로
아, 그게 뭐, 그 말할 수 없어요, 근데?
사랑으로
뭐 시트콤이에요 이거? <laughs>
내 롱이야.
맨날
아니 뭐예요 이거? <laughs> 형 땀을 왜 이렇게 흘리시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
아니 땀을 왜 이렇게 흘리시는 거예요?
야, 야, 배추로 닦아라. 배추로 닦아.
어이씨.
야, 배추 절여라. 김장철 다 갔다. 김장 다 갔다. 야, 배추 절여라.
오빠 이거 moisture한 거야.
어.
Moisture. 오빠 술 한 입 먹을 시간 줄까?
둘이 그러니까 얘랑 너랑 말이 안 맞았던 거 아니야?
뭔 소리야?
누구랑?
뭐 내 생각은 그랬어.
그래서 어떻게 됐다고요?
내 생각에는
그래서 어떻게 됐다고요?
아, 뭐 잘 안 됐어요.
누가 그랬어?
대나무 좀 갖고.
대나무, 대나무.
아.
야, 개맵지.
근데 얘가 인 거야.
개맵지.
근데 얘가 인 거야.
개맵지.
걔 됐다.
나왔다, 나왔다.
걔 됐다. 응, 제가 막고 있을게요.
이러면서 점점 화나거든, 오빠들이.
그래, 그래.
응, 오빠들 점점 화나거든, 이러면서.
나 이제 오빠랑 안 싸우기로 했으니까.
오빠들은 왜 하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기억 안 나?
눈으로도 말하지 마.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 오빠도 화나.
오빠들은 왜? 오빠들은
오빠 나 손 두 개다.
오!
오빠 나 손 두 개다.
오! 부럽다, 손 두 개다.
아, 부럽다, 진짜. 다행이다.
조용히 할게.
알았어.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아우, 착해.
오이 오이.
영수 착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뭐 하시는 거예요?
난 좋아.
조용해.
영수 꽁치 하나 물려줘.
꽁치?
좋다는 거 아니야.
꽁치 하나 물려줘, 물려줘, 하나.
그래. 아, 그럼.
착하니까. 착하니까.
나도 얘가 진짜 처음이야.
응.
뭐가 처음이에요?
뭐가? 그런 이상한 단어 입에 올리지 마.
로맨틱한 처음 같은 게
그러니까 그런 이상한 단어 오빠 입에 올리지 마. 미안한데.
로맨틱한 처음이 있는 거 같아?
아니, 이거 무슨 처음?
아, 그냥 왜 약간 놀랬잖아.
그러니까 깜짝 놀랐잖아.
이렇게까지 무시하는 사람이 처음이라고요?
그래. 아.
아, 그러면 인정.
아, 근데 나 오빠 안 무시해.
얘는 잘 무시하진 않아.
응.
그럼 뭐가 처음?
근데 그냥 같아. 근데 그냥 같아.
야! <laughs> 말을 그따구로 하면 어떡해.
아, 쌈도 싸주는데.
말 조금.
야, 너 진짜 착하다.
내가 쌈 싸달라고 한 적 없잖아.
야, 너 착하다. <laughs> 다고 하는데 쌈을 싸줘?
야.
아.
진짜 못 돼가지고.
아니, 여기 반대.
너는 쓰레기야.
그거 버짐이고 여기 여기 여기.
난 쓰레기일 순 있는데
시작됐다.
그럼 누나도 쓰레기가 아닌 걸로 다시 태어났어.
<laughs> 너 조용해. 조용해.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죄송합니다. 후후.
근데 지금 보니까 두 분이 잘 어울리네요, 묘하게.
아 근데 진지하게.
그러긴 해. 맞아.
네. 진지하게 잘 어울리네.
다행이다, 넘어갔다. 후후.
개빡쳐. 잘 어울려.
아니 근데
이런 게 처음이라 그런데 그게 저기 촬영이 다 만취해서 죽어야 끝나요?
그럼 나랑
아니 촬영 언제
아니야.
누구 하나 가야 돼.
끝나요?
예.
아니 이제 그만 좀.
예.
진짜 살려주십시오. 이래야
아니
야.
끝나.
이제 그만 좀.
예, 그래야 끝납니다.
아 그래요?
<laughs> 예.
아이고, 저는 더 못 먹겠습니다.
야 아닌데?
님이 아무리 사려봤자 소용이 없어요.
진짜 못생긴 것들이. 야 솔직히 니들이 못생겨서 그런 거 아니야. 이뻤으면 아무 일도 없어.
아니 언제 끝나요?
얘가 너보다 이뻤으면 아무 일도
아니
야, 씨.
없다고.
야! 결국 살인사건 나고 싶냐? 야, 야!
내 친구들이 소주병을 안
아니 살인사건은 아니고요.
야, 야, 진짜.
때렸네.
아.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나는 보는 게 많아.
일단 내가 옆에 없었네. 조용히 해.
<laughs> 야.
일단 조용히 하시고요.
<laughs> 큰 거 같다. 어.
짠.
이게.
Enjoy.
Enjoy. 맥주 먹을 시간만 줄게요.
아, 진짜 웃기다.
와. 내가 잘못했어.
<laughs> 아, 나왔다. 내가 잘못해서 나오면 끝난 거거든.
어.
어.
이 오빠 오늘 밥값 좀 한다.
밥값했어, 밥값했어. <laughs> 어, 오셨다, 오셨다.
이뻐 이뻐. 어유 어유
근데
어.
어유 이뻐.
솔직히 나
너 이렇게 상쾌하게 웃으면서 들어?
그니까 완전
약간 포카리 스웨트 같은.
편집 안 돼.
여기 있었으면 제일
편집
야
재밌었겠다, 진짜.
말아주세요.
이쁘면 다.
아니야.
예쁜 멘트 아니야 이런 거예요?
야, 야, 진짜 웃기다.
조용해. 조용해.
야, 야, 영수야. 우리한테는 맨날 뭐라 했는지 알아? 너네 개 못생겼어. 진짜, 진짜.
내가 그랬어?
어. 몰라?
아, 대박이다.
적당히 못생겼어. 그러니까 너희들이 아주 못생긴 건 아닐 수도
왜 맥주?
없어요, 없어.
있는데
가져올게, 가져올게.
미쳐버려, 진짜. 잘했어.
잘했음, 잘했음.
와, 여기 진짜.
너는 내 스타일이었을 수도 있지.
오.
오, flirting 통했. 진짜.
너는 내 스타일이었을 수도 있지.
오.
오, flirting 통했나요? 오,
아, 여기,
이게
오.
아프로디테님.
너한테 말한 거야.
너한테 그런 거야?
어.
나?
어.
아니야 이쪽인데?
어.
아니야 이쪽인데?
에? 예?
봐봐요.
아 너야 너.
주호.
나 아니야.
얘야 맞아.
아 그럼 다음 촬영 때 고백하는 거예요? 취중진담 같은 거?
그래, <laughs> 나 취했는지 몰라.
지도 몰라.
보여줘, 보여줘.
아, 하지 마.
보여줘.
하지 마.
왜 자꾸 있어? <laughs> 왜 자꾸 있어?
야, 손 봤어?
깜짝 놀랐잖아.
손 봤어? 손 봤어?
진짜? 맞지, 맞지?
잡고 있었어요?
잡고 있었어. 완전 지그시.
나 못 봤어.
지그시. 장난 아니다.
방송에 나오겠지?
뭐야. 진짜 뭐야. 둘이 뭐야.
근데 왜 이렇게 좋아해?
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야, 너 좋아?
아, 자리 좀 바꿔줘.
너 보조개 쏙 들어갔다.
잘 좀 바꿔주겠니?
야, 보조개 관리해라, 너. 진짜 보조 관리해라.
아니 근데 너희들은 누굴 좋아하는 게, 아니 근데 너희들은 누굴 좋아하는 게 부끄럽냐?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안 부끄럽죠?
너라서 붙어.
어?
너라서.
안 부끄럽죠?
그럼 나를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 난 누굴 좋아하는 게 부끄러워한 적이 없는데 너희들은 다
그래서 지금 오빠는 누구 좋아해?
아무도 안 좋아하는데?
얘 좋아한다며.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형 그 아니
어 그래?
너 지금
난 취했지도
거의 왔지?
몰라.
아 위험하네.
김동률 나오세요. 지금 지동률 나오십니다.
실수인
그래.
나 취해.
지도 몰라. 실수인지도 몰라. 아침이면 까마득히
<laughs> 생각이 안 나.
아, 불안해할지도 몰라. 언젠가.
어?
이탈.
이탈했어.
22기 영숙님한테 고백했잖아요.
제가요?
네.
취중 진담 고백을 해줬다고요?
신윤이가 노래 불렀잖아, 노래.
난 취했는지도 몰라. 노래방 갔었어요, 우리?
<laughs> 아니, 됐어, 넘어갈게.
내가 너무 매력적이어서.
아직 클라이막스 안 왔는데.
맞아.
그냥 노래하고 싶어서 하는 거지?
아니.
응.
아, 그래.
아니 근데
<laughs> 좋아.
어.
어떻게 하는 거야?
너도 그냥 즐겨.
아, 나 즐겨?
너도 즐기.
네.
뭐 어떻게 즐겨?
이거 언제 끝나요?
<laughs> 내가 말했지?
아니 지금 아니 끝내주세요.
싹싹 밀어야지 끝난다고. 아, 이제 뭐 저도 못하겠습니다.
아니
아, 누가 한 명 죽어야 끝나나?
제발요. 제발 끝내주세요. 이렇게 해야 끝난다니까.
어.
최소 주인장 둘. 주인장 둘.
주인장 둘 끝나야 돼.
죽여야지 끝나.
주인장.
아, 왜 주인장이.
계속 드시죠. 계속 드시죠. 예, 저 주세요.
드시죠.
왜 이렇게 먹는 거야?
우리가 먹으라고 하지도 않아요.
아 그러니까 아니 아 진짜 힘들었네. 아 진짜 힘들었어. 아 잘못 왔네. 아, 저 이런 줄 몰랐어요. 잘못했어요. 아 이런 줄 몰랐어. 아
자, 여러분 술 많이 잡수셨죠?
와. 네.
네.
네. 가고 싶을 때 가시면 돼요.
아, 그래, 네. 알겠습니다. 네. 숙소 가실 거?
정숙 갈 거야?
근처예요?
11시밖에 안 됐네. 가.
아니 근데 나 오면 난 좋지.
근데 같이 오면 너무 좋을 것 같긴 하다.
가서 한 잔씩 더 하고 저 새끼에
가. 가.
집에 가?
아니야.
대한 뭐 그것도 하고 저 새끼에
가.
집에 가?
아니야.
대한 뭐 그것도 하고.
그러니까 서로 그냥 아, 사랑하는데 헤어진다? 나 그거 인정 못해.
누가 사랑하는데 누가 헤어졌는데요?
아, 둘이 뭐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얘기하길래.
어떡하지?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가실 수 있어요?
그거 맞죠?
가실 수 있어요?
그거 팩트예요.
11시인데?
가도 돼요, 가도 돼.
가서 먹고 가도 돼?
괜찮아?
집이 어디?
너가 뭘 알아? <laughs>
<laughs> 너 가깝다며.
숙소 멀어요?
숙소가 혹시 무슨 동인지 알 수 있나요?
30분?
청하면이에요, 청하면.
아, 청하예요? 아, 엄청 멀진 않아요.
괜찮아.
그럼 go, go.
네.
한 30분.
괜찮? 괜찮?
청하는 엄청 멀진 않아요.
이따가 혹시 되면 데려다 주세요.
집 갈 때,
아, 데려다 주세요.
택시 때문에 힘든 건 아니잖아요.
진짜예요? 혹시 저기 한 2시까지는.
그러니까 만약에 그것 때문에 뭐 하진.
2시 콜. 근데 너무 많이 남았어. 좋아.
먹을 이유가 잘 없어.
2시까지 있기로 했어. 응, 응.
아, 진짜요?
그럼 슬슬 정리하고 갈까요?
네.
넹.
네?
갑시다.
가시죠.
갑시다잉.
술 좀 챙겨봐.
나는 솔직히 말해서 난 아까 그 처음에 봤을 때 소름이 돋았어.
아. 왜?
좀 이쁘지가 않은데. 좀 이쁘지가 않은데.
아니, 몰랐어요? 영수 오빠가 그랬어.
형 그거 방어 기제예요.
어? 아니요, 매력이 있나? 여기 어디에 있지?
저희 집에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야,
너무 집 너무 예뻐요.
아, 또 놀러 오세요. 아니, 오늘 큰일 날 뻔한 게 가방에 그 토끼 달고 오려고 했거든요.
그거 왜 달고 와?
뭐야?
<laughs>
아, 둘
아, 선물인 거?
근데 이거 먹어봐.
비율.
진짜 맛있어.
알았어.
생각보다 맛있어.
한번 먹어볼게. 뭐랄까, 완전히 정리되지는 않았다고 해야 되나? 사실은 지금도 좋아요.
아, 근데 사랑하지만 헤어지는 거예요? 나 그냥 물어볼게. 그냥 서로 그냥 나 그냥 다 깨놓고 물어볼게. 사랑하지만 멀리 있어서 헤어짐.